방울들고 흔들었던 할머니가 밑바닥까지 가야지 무당사주야. 근데 일단 한 가지만 딱 짚고 말씀드릴게요. 눈 밑에 약간 그 볼톡스를 살짝만 놓으실래요?
눈 밑에요?
가쪽으로.
여기 가쪽으로요?
가쪽으로. 응. 왜냐면 돈이 문제가 아니고 노년에 조금 외롭겠어요.
예.
지금은 외로워도 괜찮아요. 육십이 넘어가고 칠십이 갈 때는 내가 그때부터는 홀로한신이 돼. 근데 내 사주에 남자가 있어도 중간에 남자하고 이별을 하고 나 혼자 간다 그래요.
네.
근데 여기 눈 밑에 있잖아요. 여기를 조금 애교살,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애교살이잖아요. 거기를 조금 이렇게 올려줘라. 그러면 그게 좀 액맥이 같이는 넘어갈 일은 있다.
음.
나이가 들어서 외로운 거는 너무 서글픈 얘기거든요. 그렇다고 내가 돈이 많아서 진짜 몇백억이 있어서 내가 그거 흔들고 맞들어 쓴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이 집은 돈이 들어오면 손바닥에 올려놓은 것 같이 줄줄 새. 올려놓으면 물이 빠지는 식으로 쭉쭉 나가.
어, 네, 네.
왜? 그 소리가 뭐냐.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란 얘기야. 돈을 벌어서 갖다 놓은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다는 얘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 어떤 때는 죽여 살려. 왼수야 왼수. 혼자 그러다가 아이고 내 팔자야 그 소리만 하고 마는 거야.
어, 어머, 어머.
이게 왜 그러냐고요? 신파동 났어요 이 집에. 본인이나 시가 윗대에 저같이 신령님을 모시는 제자가 있었단 얘기예요. 보살님이. 그러다 보니 이 양반을 제대로 천도를 안 해놓으니 이 집 가서 찝쩍 저기 가서 찝쩍 일로 찝쩍 자꾸 건드려. 사주팔자의 재물은 갖고 있으면 뭐하냐는 거야.
맞아요. 그럼 어떡해요?
이거 이 집에 할머니 있잖아요. 안위자정 잘 시켜놔라 그래요. 기왕 물 떠놓고 빌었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손님 보면서 점을 쳐가지고 돈을 벌었던 할머니가 있어요.
네.
방울들고 흔들었던 할머니가 얘 너 아직도 멀었지?
아,
밑바닥까지 가야지. 나를 갖다가 보낼 건지 뭐 할 건지 할 거 아니냐? 어, 올라가질 못하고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러니까 맨날 제자리란 얘기야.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사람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잘 될 것 같은데 또 틀어져서 나가고 성질이 나서 죽겠지. 그래서 이 집은 조상을 제대로 잘 천도시켜 놓으면서 정리를 해가지고 천 보낼 사람 싹 보내버리래.
네. 음,
그래야 돈을 모으고 살 거 아니냐. 더군다나 본인 같은 사람 사주팔자는 토지를 움직여야 되는 사주란 얘기예요. 근데 땅은 고사하고 어떤 때는 성질나고 짜증나서 지건 잘해놓은 것도 홀딱 엎어버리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래도 이거 정리정돈 잘해놔라. 그러면 두고 봐라. 올해는 별 볼 일 없답니다.
어머나.
올해는 나가는 금전이 너무 많아서 막아야 된대요.
그래서 이사를 한번 할까 생각했는데 이사하면
이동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동수가 없어요. 내년 삼, 사월에 가셔야 돼요.
내년에 가요?
내년 삼, 사월에는 움직이면 그래도 괜찮아요. 이 집은 본인이 벌어야지 들고 뛰는 사람, 사람이거든. 그럼 맥혀버리면 어떻게 돼? 싸움뿐이 안 난다는 얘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년에 움직이게 되고 올해는 사람 조심하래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들어오고요. 이 구설 끝에 시비가 들어와요. 이 시비수에 관재가 끌어요. 이 시비가 걸던 사람이 나를 경찰에 고소를 할 일이 있다는 얘기야. 칠월 달부터 사람 조심하래.
네.
근데 왜 바쁘게는 되게 잘 움직이세요?
네, 맞아요.
음?
많이 움직이는,
근데 요즘은 실속이 없어요. 되는 듯 하다가 자꾸 이게 튕기져 나가요.
맞아요.
그럼 한 가지 제가 물어볼게요.
어, 네.
작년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어디 상가집 갔다 왔어요?
네, 네. 친구 아버지 돌아가셔서.
이 소리 왜 하냐면 진상문에 내 재수가 다 막혀버렸어요.
네.
안 그랬으면 올해 돈 좀 손에 쥐, 질 일이 있었어요.
아, 초상집도 함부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내 운하고 맞아야 돼요. 돈이 아니라 자꾸 사람들이 본인을 놓고 자꾸 툭툭 건드려.
맞아요.
그래서 재수를 보려면 진상문을 잘 걷어내고요. 이 정리가 되면 돈이요.
아,
딱 삼 년에서 사 년 사이에 돈은 끝내주고 갈 거예요. 다니는 이런 곳이 다니는 곳 있으면 가서 이거 꼭 하세요.
네.
어설프게 건드려 놓으면 난리가 나니까 제대로 하란 얘기야. 자존심이 하늘같은 자존심이고 남한테 있, 없어도 없다는 소리 안 하시죠? 절대.
맞아요, 맞아요.
근데요, 그런 소리 할 이유도 없어요.
네.
왜? 주머니에 자꾸 챙기거든. 이 뒷주머니에 자꾸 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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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딱 사 년이 되면 그게 가면 갈수록 새끼가 쳐서 엄청 큰 돈이 돼서 혼자 아이고 속 시원해 혼자 이러고 다녀. 근데 구, 내가 물어볼게요. 무슨 구월 달에 큰 돈 움직이는 게 있어요.
네. 올해요?
예. 뭔 성사가 돼서 이게 나한테 프로테이지 같은 게 떨어지는 게 들어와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돈을 이렇게 좀 질 일이 있어. 그래서 되게 좋아.
어, 그래요?
음.
어, 그럼 조용히 가만히만 있으면 구월에는 조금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돈이 들어올 일이 있는데 이렇게 시끌시끌해서 그것도 삐껴나가겠다고요.
아, 그럼 이거를 해줘야 되겠네.
제대로 얼른 푸세요. 풀어놓으면요. 딱 한 달 지나고 두 달 됐을 때 나 너무 잘했어. 나 너무 신나. 그 소리 혼자서 많이 할 거야. 솔직히 대놓고 얘기해서 대주보다도 더 잘났는데 맨날 기죽어서 살지. 근데 기가 올라갈 것이고 돈은 내 뒷주머니가 자꾸 덜렁덜렁거리고 찰 일은 있어.
어,
대주 몰래. 바쁘세요?
저요?
응.
실속은 없는데 왔다 갔다 하는 일은 되게 많아요.
아니요. 이제 실속 있어요. 두고 보세요.
선생님, 저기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지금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걔네는 결혼시켜도 되나요?
네. 안 돼요. 아직, 아직 안 돼요. 엄마, 엄마 얼굴을 보면 자손이 결혼 늦게 해야 돼요.
맞아요. 네.
안 그러면은 아들이 약간 하얀기가 있어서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결혼했다 이혼하고 결혼했다 이혼해.
아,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얘네들이.
쉽게 표현하면 걔가 놀라지 마세요. 저 같은 사주예요. 무당 사주야. 그래서 제대로 잘 풀어놓으시라는 얘기야. 그래 놓으면 아들이 바람이 자서 진짜 제대로 된 여자 될 거야. 왜? 그 여자가 딱 동갑내기야.
아, 지금 만나는 아가씨는 그러면 아닌가요?
꽝이라는데 할머니가. 재물이 온데간데가 없겠다. 어, 그 아들 얘기하니까 여기가 어, 등짝을 어떻게 하지 못하겠어. 왜냐면 조상이 너무 감아졌겠어요. 안 그러는 친구예요 원래는.
네.
근데 이십이 넘어가면서 이게 자꾸 뒤집어졌어요. 이놈의 만조상 좀 다 보내버리라고 한 개 달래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제대로 해놓으면 이 집은 진짜 괜찮으세요. 특히 자식도 좋아요.
몇 살 정도나 가면 좋을까요?
서른여덟. 딴 게 골치 아픈 게 아니라 새끼 놔놓고 이혼한다 그러면 그 새끼 여기서 맡아야 돼요.
아, 저기 하나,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남편이 정년을 미리 앞당겨서 하고 싶다고.
아니요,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잘 안 움직이려고 그래요.
네.
자기 자격지심에. 제가 아까 노년에 혼자 있으면 <laughs> 쓸쓸하면 안 되죠. 한 게 그냥 한 소리 아니에요.
네, 네.
당신한테도 건강에도 이로워.
그러면 정년하고 나서도 일을 잡는 게 좋은가요?
아직은 이, 삼 년 남았거든요.
네, 네.
어? 그러면 그때 자기 운이 조금 바뀌어요. 뭔가 소일거리도 있어도 상관이 없고 그냥 있어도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땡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땡기면 안 된다. 어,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